나중에 쌤이 이건 따로 여러분들한테 개인적으로 보내줄게. 자, 강사로서 설명하듯이가 아니라 수험생으로서 문제를 푸는 거를 여러분이 한번 관전 한번 해봐요. 미술관에서 오랫동안 움직이지 않고 문단번호 썼어. 서 있는 관광객 차림의 부부를 본다면 사람들은 다시 한번 바라볼 것이다. 그리고 그것이 미술작품이라는 것을 알면 놀랄 것이다. 이처럼 현실에 존재하는 것을 실제로 믿을 수 있도록 재현하는 유파를 하이퍼 리얼리즘이라고 한다. 키워드. 이 문단. 관광객처럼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것을 대상으로 고르면 현실성이 높다고 하고 기역 나왔으니까 체크. 그 대상을 시각적 재현에 기대어, 이건 어휘 뜻풀이겠네. 실제와 똑같이 표현하면 사실성이 높다. 니은 체크. 기역 니은 비교하는 문제 체크. 대상 현실성과 표현의 사실성을 모두 추구한 하이퍼는 요게 키워드니까 중요하다. 같은 리얼리즘에 드는 경향에 드는 B. 왜 이걸 빼놓냐면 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 기역이 어딨지? B가 어딨지? 이거 은근 짜증나. 해서 읽을 때마다 왼쪽에 써놓는 거야. 문제 왼쪽에다가. 팝아트와 비교하면 그 특성이 잘 드러난다. 갑자기 팝아트가 왜 튀어나왔지? 아, 키워드가 이건 머릿속에 생각을 쓰는 거야. 키워드가 하이퍼인데 이거랑 특성이 비스무리한 팝과 비교하면 하이퍼의 특성을 정확히 알 수 있겠구나. 그렇다면 문제에서는 이 둘 사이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정확히 이해해야 하는 문제가 나올 수 있겠구나. 그렇다면 이런 문제가 나온다면 얘는 여기를 봐야 되겠구나. 이거는 넘기자. 이런 게 있구나 하고 넘기자. 비교하면 그 특성이 잘 드러난다. 60년대 미국에서 발달하여 현재까지 유행하고 있는 유파로 당시 자본주의 사회 일상의 모습을 대상으로 삼은 점에서는 공통적이다. 공통점이 있네. 팝아트는 대상을 함축적으로 변형했지만, 팝아트는 함축적인 특징이고 하이퍼는 정확하게 재현하려고 했다. 하였지만이니까 차이점이겠다. 그래서 팝아트는 주로 대상 현실성을 추구하지만 이렇게 이어주고, 하이퍼는 현실성뿐만 아니라 플러스 트롱프뢰유의 흐름을 위한 사실성도 추구한다. 차이점. 팝아트는 대상의 정확한 재현보다는, 재현은 아니야, 인쇄 매체를 주로 활용했고, 어디서 이렇게 이어지고, 하이퍼는 새로운 재료, 기계적인 방식을 적극 활용해서 재현했다. 재현이 이제 하이퍼의 키워드.
머릿속 생각을 간단하게 정리했어. 기역, 니은 잡았고 팝아트, 하이퍼, 특성, 핵심이고 나올 수밖에 없고 나왔다. 이거는 이제 내용을 파악하는데 이해할 건 아니고 아, 이런 게 객관적인 정보가 나열되어 있으니 넘겨야 할 정보구나 라고 판단했어. 많이 이해하려고 하지 않았어. 왜 현실성이지? 왜 사실성이지? 따지지 않았다는 거야. 3문단 자본주의 일상을 사실적으로 표현한 하이퍼의 하이퍼 리얼리즘까지 읽을 필요도 없어. 발음이 힘들잖아. 그냥 하이퍼라고 해도 돼. 읽을 때. 핸슨이 있다. 전문가네. 디귿 쇼핑카트를 밀고 가는 여자 사례. 물질적 풍요함 속에 매몰되어 살아가는, 매몰되다라는 말은 굉장히 부정적인 용어야. 부정적인 용어야. 어딘가에 매몰되었다. 더군다나 그게 물질적인 돈이잖아. 돈에 매몰되었어. 인간다움을 다 잃어버린 거야. 아, 부정적으로 보는 거지. 현대인을 비판적 시각에서 표현한 작품을 해석할 수 있다. 작품 대상은 상품이 가득한 쇼핑카트와 여자이다. 옆에 여자야. 성차별하나? 어쨌든 그녀는 욕망의 주체이고 물질에 대한 탐욕을 상징하고 있다. 아, 그녀는 욕망을 품고 있는 주체이고 물질에 대한 탐욕이 많아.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표현했냐면 그냥은 알 수 없잖아. 그래서 쇼핑 카트에다가 물질을 상징해가지고 상품을 가득가득 집어넣었다. 라고, 아, 그렇구나 라고 이거는 이해한 거야. 다음 페이지. 물질 풍요 속에서 과잉 소비 성향을 보여준다. 이게 바로 비판한다는 얘기구나. 너무 많이 썼어. 그래서 사례를 통해 하이퍼의 특성을 말했고 이해가 필요하다. 17번 문제를 풀 때 필요하다. 3문단 이 작품의 기법을 보면 D. 생활 공간의 전시에도 자연스럽도록 작품을 전시 받침대 없이 제작하였다. 사람을 보고 찰흙으로 형태를 만드는 방법 대신이니까 이건 아닌 거야. 아닌 건 X 치는 게 좋고, 사람이 직접 직접 상상해봐. 벗은 사람의 몸에 석고를 덧발라가지고 그거를 떴대. 실물 주형 기법을 사용하여, 이거는 하이퍼의 키워드네. 사람 형태와 크기를 똑같이 재현했다. 재현이 바로 하이퍼의 키워드였네. 또한 기존 입체 작품의 재료인 청동의 금속재 대신에니까 이거 아닌 거야. 합성수지, 폴리에스터, 유리섬유 등을 사용하고 에어브러쉬로 채색하여 사람 피부의 질감과 색채를 똑같이 재현하였다. 오브제는 주석에 있지. 가발, 목걸이, 의상 등을 덧붙이고 쇼핑카트, 식료품 등을 그대로 사용해서 사실성을 높였다. 니은이네. 아까 기역은 현실성, 니은 사실성이잖아. 높였다. 이.
디귿 특성이 이어진다. 3문단과 4문단이 연결되고 있고 17번 문제에 고루 출제됐고 18번 문제에서 디그스 핸슨과 보기에 제시되어 있는 쿠넬리스 코쿠스의 의견을 비교하는 문제가 나왔는데 이렇게 기존의 정보인 핸슨과 새로운 정보인 코쿠스의 정보를 토대로 문제를 풀어야 할 때 효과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에 대한 고민에 답을 같이 고민해 볼게. 이따가 5문단 마지막 리얼리즘 미술 가장 큰 목적은 현실을 포착하고 그것을 전달하는 것이다. 작가가 포착한 현실을 전달하는 표현법 다양하다. 이게 선생님이 눈이 빨라서 그래. 지금 눈이 빨리 가는데 입이 느리니까 지금 버벅대는 거야. 일부러 버벅대는 게 아니라. 실제 시험에서 읽을 때는 훨씬 빨리 읽을 수 있어. 알지? 하이퍼, 팝아트 등의 리얼리즘 작가들은 대상들 그대로 재현하거나 함축적으로 이게 이거지 변형하는 등 자신 방법을 추천하고 있다. 끝. 문제로 가는 거요. 고민 없이 바로 문제로 가. 기역, 니은 이거 뭐야? 현실성, 사실성. 적절한 것은 팝아트와 하이퍼리즘은 모두 공통점이네. 당시 자본주의의 일상을 대상으로 삼아 기억을 높였다. 기억, 현실성. 이거는 이제 내가 시험지를 보면서 한번 확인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 현실성이 뭐라 그랬어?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대상으로 했어. 그리고 보면 이 문단에 보면은 보니까 당시 찾아볼게. 봐봐, 여기 당시 자본주의 사회 일상의 모습을, 일상의 모습이 흔히 볼 수 있는 것이잖아. 대상이잖아. 대상이잖아. 보이니? 공통적이다. 근데 일상의 모습 볼 수 있는 것은 기억이잖아. 그러면 확실하게 1번이 정답이다. 빼박이다. 빼박이야. 나 같으면 2, 3, 4, 5번 안 읽어. 정확했다면 쌤이 아까 말한 대로 이렇게 했다면, 이렇게 했다면, 이렇게 했다면 이거 있잖아. 이거 안 읽어. 안 읽는다고. 근데 봐야지 한번. 봐봐. 어떻게 푸나 봐봐. 팝아트야. 함축적이 팝아트의 키워드야. 하이퍼와 달리 니은이 높다. 니은이 사실성이잖아. 근데 팝아트는 함축적이어가지고 얘는 기억이야. 현실성이 높다 그랬어. 어떻게 알아요, 선생님? 아니, 여기 봐봐. 여기 봐봐. 모두 추구했다 그랬지, 하이퍼는. 그리고 팝아트는 그랬고 함축적으로 표현했다. 팝아트는 현실을 추구하지만 나왔잖아. 이거는 어떻게? 아까처럼 넘겨가지고 가본 거야. 가서 여기 나왔네 라고 해가지고 이 2번은 니은이 아니라 기역이야. 근데 말이야, 여기서 한 가지. 한 가지. 이제 1번을 이제, 야, 아무리 맞다 하더라도 한번 의심적이니까 세모로 치고 넘어갔다고 쳐. 2번 갔을 때, 이렇게 봐봐. 팝아트는 계속 함축적으로 변형했다. 포인트. 그래서 hyperrealism과 달리 니은이 높다고 했을 때, hyperrealism과 달리라고 하면 팝아트와 hyperrealism을 비교해 보라는 그런 의도야. 정확히 이해했냐를 판단하는 거야. 그런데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이거를 또 따져봐야 돼. hyperrealism 정말 다른가 안 다른가. 응? 이거를 막 따지느라 뭐 시간이 막 소모가 되는 거예요. 환장하는 거지. 그런데 봐봐. 팝아트는 함축적으로 변형했다는 점에서 다 이거 달리 빼고, 응? <laughs> 가르친다고 가르치는 건 아니지만 <laughs> 참네. 이거를, 응? 달리 이거 아, 좋아. 내가 이거 하자. 이거 안 쓸라 그랬는데, 이거 안 보이지? 스티커야. 이거를, 어? hyperrealism 달리라면 있든 없든, 문제는 이게 있든 없든 팝아트는 함축적 해가지고 사실성이 높지 않아. 어? 얘는 이게 아니라고. 기역이라고 얘는. 그러니까 이걸 따지느라 시간을 소모할 필요가 전혀 없는 거야. 응? 나머지도 봐봐. 나머지도 봐봐. 3번 하이퍼야. 팝아트와 달리 이거 괄호. Hyperrealism이 트롱플의 전통을 이은 것은 기역이다. 트롱플레유. 특정한, 이건 진짜 고유명사잖아. 주석도 나왔잖아. 어디에서? 이 문단에 있잖아. 이 문단 슬쩍 봐봐. 슬쩍 보면 아랫부분에 툭 드러나지? 쓱 읽으니까 어? 사실성이네. 사실성은 니은이잖아. 그러면 <coughs> 스티커를 이 가린 부분을 있든 없든 있든 없든 일단 얘는 이게 아니야. 그러면 적절하지 않는 거잖아. 더 따져볼 필요가 없잖아. 그래, 쌤 좀 흥분한 것 같아. 중요한 거니까 강조하는 거야. 졸지 말라고. 그 다음에 얘가 주로 인쇄매체 딱 한 번 나왔다. 눈 크게 뜨고 들어봤다면 인쇄매체 이 문단에 한 번 나왔는데 쑥 봐봐, 쑥 봐봐, 쑥 봐봐. 어? 팝아트네. 이게 아니야. 그러면 이거를 지워도 여기에서 이미 끝난 거야. 여기서 이미 끝난 거라고. 그래, 안 그래? 5번 가볼까?
모두 추구한다고? 모두 추구하는 거는 얘야. 얘는 아까 여기 했잖아. 2번 문제 풀 때 이미 얘는 끝난 거야. 문제가 문제를 푼 거야. 그러니까 선택지가 선택지를 푼 거야. 응? 그지? 얘는 기역이라니까. 둘 다가 아니야. 둘 다는 하이퍼야. 근거 들어봐. 봐봐. 현실성과 사실성을 모두 추구한 하이퍼리얼리즘은 비교하면 잘 드러난다. 그랬지? 응? 팝아트는 그래서 현실성을 추구하지 마이라고 나왔잖아. 그랬지? 자, 내가 말하고자 했던 바, 이게 전부야. 어때? 선택지를 다 따져볼 필요가 없지? 이 정도면 시간 엄청 아낄 수 있고 정확히 답 아닌 거, 답인 거, 답 아닌 거 확인할 수 있겠지? 자, 이거 잘 보라고. 알았지? 이거 어떻게 지우지, 스티커? 이렇게. 아이고, 모르겠다. 아이고, 모르겠다. 아이고, 모르겠다. 어떡하지? 방법이 있지. 하하, 방법이 있지. 이렇게. 너네 이따가 내가 보낼 때는 잘 보내줄게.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돼. 자, 다음 문제 가보자고. 17번. 17번은 다른 것들, 응? 다른 것들 있잖아. 다른 적절히 아는 거야. 디귿이고 쇼핑카트지. 쇼핑카트의 키워드는 3문단과 4문단에 많이 나와 있어. 아? 3문단을 이해했고 3문단 같은 경우도 정보가 많아서 그냥 넘기는 것들인 거야. 그지? 1번 보자고. 재현한 인체에 오브제를 덧붙이고 받침대 없이 만들었고 실제처럼 보이게 재현한 거야. 이거는 정확히 핸슨의 하이퍼와 똑같은 거야. 만들지 않았어. 속도로 더 빨랐지. 외형 뜨는 기법을 해서 재현했어. 욕망의 주체는 사람과 똑같은 크기로 실물 똑같이 더 빨랐다 그랬잖아. 야, 이 말이 이 말이야. 문제가 문제를 풀었네. 욕망의 객체인 물건들은 그대로, 쇼핑카트 그대로. 피부 질감, 합성수지, 폴리에스터, 유리섬유 따위에 하나 봐봐. 신재료. 이거 조금 의심할 사람들은 의심할 수 있었을 거야. 근데 3문단, 4문단 주목하라 그랬는데 의외의 단서가 여기 보면은 새로운 재료 이렇게도 있었었어. 새로운 재료. 알겠지? 그 다음 이렇게 해서 딱 갔는데 결정적으로 이해했더니 이거는 좀 아니잖아?
이거는 3문단을 이해해야지만이 정확하게 아니다라고 말할 수 있어. 이거 하이퍼 쇼핑카트 뭐라 그랬어? 현대인들의 욕망, 탐욕, 물질의 욕망, 탐욕을 비판하기 위해서 만든 거지. 그러면 그거는 소비의 성향이 합리적인 게 아니야. 경제학, 자본주의 경제학이다. 경제학에서 합리적인 건 뭐야? 이건 배경지식. 배경지식. 지식도 동원할 필요가 있어. 근데 경제지문은 또 여러분이 좀 많이 공부할 거거든, 앞으로. 내가 시킬 거거든. 경제에서 합리적이라는 거는 내가 10,000원 벌잖아? 10,000원 내에서 소비하는 거야. 근데 탐욕은 어떻게? 빚내서 대출받아가지고 막 쓰잖아. 망하잖아. 그래서 이게 바로 비합리적인 소비 성향인 거야. 합리적이라는 건 굉장히 이성적인 거야. 경제학에서 바람직한 거라고 볼 수 있는 거지. 과연 그래? 헨슨이 이거 그랬어? 아, 훌륭하다. 그런 거야? 아니잖아. 비판한 거잖아. 그러니까 아닌 거야, 이게. 이거 이해해야 되는 거야. 이거 3문단 이해하면 바로 답 나오는 거야. 알겠지? 그 다음 18번. 이거 진짜 헤매는 친구들 있을 거야. 잘 보라고. 헨슨과 바탕으로 할 때 작가들이 자신의 입장에서 상대를 비평하는 말이야. 문제를 잘 봐야 돼. 응? 여기 봐봐. 출제 의도, 문제를 잘 읽어야 한다 그랬어. 어? 나머지 잘해놓고 문제 잘못 읽어가지고 적절하지 않은 건데? 어? 적절한 거였어? 이거 많이 틀리잖아. 그러면 큰일 나는 거지. 비평하는 거야. 비평이 뭐냐? 비판. 그러면 비판할 때는 어떻게 해야 돼? 주장이 있고 근거가 있어야지. 주장은 뭐야? 내 거. 내 것. 나의 논리. 그러니까 헨슨이 내가 너를 비판하면 나의 논리로 너의 잘못된 걸 비판하는 거잖아. 야, 너는 왜 졸아? 졸면 안 된다고. 나처럼 열심히 공부를 해야지. 재수없네, 그지? 이렇게 했다는 거야. 나의 논리, 나의 입장에서 너가 잘못됐네. 내가 내 입장에서 너가 잘못됐네라고 비판하는 거야. 맞지? 그래서 자신의 입장만, 이것만 잘 파악하고 있으면 되겠구나라고 해. 아직 감이 없지? 잘 보라고. 가가 헨슨이야. 나가 쿠넬리스야. 편하게. 다가 코쿠스야. 가나다 공통점이네. 공통점 문제는 하나만 정확히 알면 된다 그랬어. 같은 논리로 적용될 수 있어. 일단 헨슨은 알았잖아. 헨슨은 그거 뭐야, 하이퍼 해가지고 재현하는 거고, 막 이제 뭐 사람 똑같이 나오고 뭐 사람 뭐 이거 뭐 뭐야 이거 하고 섞고 막 하고 막 그런 거 나오잖아. 오브제 나오고 쇼핑카트 생각하면 되잖아.
쿠넬리스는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살아있는 말. 여기 보이네? 살아있다는 거야, 이게. 12마리를 화랑벽에 메워놓고 감상자가 화랑이라는 환경 안에서 실제 말의 존재와 말들의 온기, 냄새, 그리고 소리를 체험해서 다양하게 작품 의미를 만들도록 하였다. 아, 실제 사물을 갖다 놓는 거야. 또 코쿠스는 다 의자의 사진, 실제 의자, 의자 어느 정도 개념, 아, 사진, 사진, 실제 의자, 의자란 이런 겁니다. 해서 왜 이랬지? 아, 의자를 나타내는 여러 가지 방식이 있구나를 보여주려고 한 거래. 자, 그래서 가의 핸슨, 나의 쿠넬리스, 다의 코쿠스의 포인트를 확인했어. 1번 가자. 1번 하나 이제 어떻게 하는지 보자. 핸슨이 쿠넬리스에게. 그러면 아까도 말했지만 아까 16번 문제 풀 때 했지만 가릴 게 있다고. 가릴 게 있다고. 뭐? 쿠넬리스를 가려. 쿠넬리스를 가려. 핸슨만 봐. 보자고? 야, 미술은 시각적인 체험뿐만이 아니고 청각, 후각 등 다양한 체험이 감상 기준이 되어야 돼. 이 말. 이 말이 선택지 1번에서 가 핸슨의 주장이야. 한다니까. 아까 말했잖아. 주장과 근거라고. 얘가 핸슨이 얘한테 누군지 모르지만 얘한테 이렇게 주장했다는 거는 이거는 얘가 핸슨이 이러한 경향을 갖고 있다는 거야. 맞지? 논리적이지? 본문 이제 가이 핸슨이 이랬나? 쇼핑카트 밀고 여자 하면 그 이미지 한번 생각해봐. 눈으로 보는 것밖에 없잖아? 냄새가 있어? 야, 이 말, 쿠넬리스, 말, 똥냄새, 촉각, 온기, 청각, 힝 하는 거 이거. 얘는 핸슨의 말이 아니잖아. 그지? 틀렸어. 같은 논리로 2번도 코쿠스를 지워. 핸슨이 미술에서 대상은 일상적인 평범한 것이 아니라 역사적으로나 정치적으로 가치가 있어야 돼. 너 임마. 얘가 2번 선택지에 의하면 핸슨이 이렇다는 거야. 근데 암만 봐도 쇼핑카트를 밀고 가는 여자는 일상적이고 평범한 건데 또 하이퍼의 특성이 일상적이고 평범한 거잖아. 아닌데? 핸슨 거 아닌데? 아닌데? 3번 갈까? 3번은 또 뭘 지울까? 핸슨을 지우는 거야.
그래서 쿠넬리스 여기는 나야. 쿠넬리스가 야, 미술에서 재현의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실물 주형의 기법보다 대상을 그대로 제시하는 거여야 돼. 보다니까 끊어봐봐. 요것만 따도 요게 이제 쿠넬리스 거라는 거잖아. 3번 선택에 의하면. 맞아. 실제 말을 그대로 했던 게 쿠넬리스잖아. 얘는 아, 얘 주장 맞네. 주장 맞네. 일단 여기까지. 요거 실물주형 기법은 가렸으니까 몰라. 몰라. 요건 모르겠지만 적어도 쿠넬리스가 대상을 그대로 제시하는 것이 한다라고 말은 했어. 여기 말 갖다 놨잖아. 일단 이건 동그라미, 나머지는 X인데 4번 가자고. 뭐를 지워야 돼? 이거를 지워도 돼. 응? 그래서 쿠넬리스, 역시 또 쿠넬리스가 야, 미술에서 작품의 의미는 말이야, 감상자가 실제 대상을 대면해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작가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여야 돼. 요게 얘의 주장이잖아. 요게 4번에 의하면 쿠넬리스의 주장이란 얘기 아니야. 근데 작가에 의해 만들어지는 거다. 여기 보니까 이게 뭐 의자의 사진, 작가가 배치한 의도가 있을 거 아니야. 사진이라든가 의자라든가 이런 것들. 근데 말 갖다 놓으면 어떻게 알아 이걸? 어떤 의도인지. 응? 쿠넬리스는 이런 말을 한 적이 없다. 결론적으로. 응? 또 이제 5번 가면 쿠넬리스를 지우는 거야. 그래서 코쿠스가 다 미술에서 대상을 재현할 때는 말이야, 대상의 이미지보다 그 대상 자체만을 제시해야 돼. 이게 5번에 의하면 코쿠스가 이랬다는 거 아니야. 근데 코쿠스는 사진도 나오고 글도 나오고 실제 의자도 제시하지 않았나? 아니 바로 위에 있는 거 두 줄짜리밖에 안 되는데 이걸 못 찾을 리는 없잖아. 아니 사진은 이미지고 글도 어떤 상징적인 어떤 그런 거고 실제 의자가 근데 어? 아니 이미지보다 대상만을 했어? 이거는 그럼 어떡하려고? 코쿠스는 이것도 말했는데 이렇게 말하지 않았지. 코쿠스는. 그래? 이렇게 잘 보라고. 봐봐 한번 어떻게 접근했나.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안 지우고 봤다면 핸슨이랑 여기 뭐 누구야, 쿠넬리스인가? 걔랑 해가지고 맞아? 얘가? 쿠넬리스 이거 말했나 안 했나? 해가지고 뭐뭐가 아니라 A가 아니라 B 하면 이것 때문에 엄청 헷갈린다고. 그래가지고 이게 틀릴 수 있다고. 응? 안 틀렸나? 그냥 이거 같은데 감으로 찍나? 그러지 말라고. 알았어요? 그리고 그리고 어휘는 이제 여러분 안 풀었으니까 나중에 풀 거잖아. 강의 또 듣고. 그래서 네. 뭔가 좀 많이 도움이 됐나 여러분? 알 수가 없네. 얼굴 표정을 보면서 못하니까 여러분 반응이 실시간으로 안 쏟아지니까 잘.